Cold. Stephanie thought she was the New Yorker. They're like, I can get used to this. it's is fine. Oh my god, it's so cold right now. Holy. So, Jelly rented the car. Oh my god, this is it's her beautiful. first car that she's ever rented. And it's freezing cold here. 다시 얘기해 스 이름은 쟈식 아니 근데 왜 아무도 없어? <놀람> 이거, 유명, 이거 그 유명한거 맞아? 근데 이거... 근데 진짜 이쁘다 이 o w n t o w e a we're i n a r e i n i n to o i to w o n to w n to r w e n r y e k e y a k e i a k i a k n g a We're going to the bakery. We're going to the bakery. 유명 r e going to the bakery. We're g o i n 냄새부터 냄새부터 아주 빵순이가 진짜 빵순이 최선우 신났어. 와 근데 진짜 너무 아기자기해 마을이와 여러분 이거 보여요. 엄청 아기자기한 거? 이거는 커피. 와, 어머, 너무 귀여워, 어떡해. 추워서 커피 한잔 시키고. 제가 사온 요거트 아이슬랜드 요거트 먹어보려고 해요 <목소리도> 음, 되게 부드럽 음, 그러게 음, 맛있다 페퍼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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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예쁘다야 우리 진짜 이거 마지막 날에 오자 나즈 마지막 날에 오자 마지막 날에 진짜 모르 진짜 와 진짜 근사하다 야 진짜 와밖에안 나온다 바람이 문제야, 바람이. 바람이 진짜 많이 요 진짜 칼바람이다 It shifts the whole car. Like we were literally pushed to the other lane. e e t u h t e e l Like e a t h e r 눈에 좀담다겠다 운전하니까. 코시트 너무 귀엽고 진짜 근데 여기 좀 신기하게 생겼다 이게 다머케이너 뭐 -no 그건가봐 야, 바람이, 야 바람이 어, 너무 불아 진짜. Oh my god. 지금 12시인 거 싫어? Oh my god. 와, 너무 추워, <laughs> 너무 추워. <웃음> <웃음> 2 0마이 토니 사가야 마스크도 꺼야 돼~ 야, 나 너무 무섭다. 이 날씨 나가기... 지금 차에 내려서 바닷가에 왔는데, 여기 날씨 괜찮은데, 여기에서 지금 눈보라, 눈보라가 날리고 있어요. 진짜 와~ 자, 여기 와서 파킹톤 내고, 정말 너무 희한한 날씨야 와 어, 진짜 와 저거는 진짜 뼈인 건 아니겠지? 저거 야 진짜 너무 이쁘다 여기 야 사진에 전혀 안 담겨. 야곧 해지겠는데? Stephanie doing her best. t I've had sparks but this one's flame. 와 진짜 진다아니이 바람 부는게 장난 아니네 oh 로 왔는데 진짜 너무 신기해요 그러게 여기 너무 이쁘다 여러분 이거 진짜 나 얼굴 바람으로 맞을 것 같아 땀해었어 <laughs> 야, 너무 춥잖아. <laughs> 너무 추워. 아! <웃음> 얼굴이 <웃음> 바람으로 한 바람으로 싸대기 맞은 것 같아. 이쁘다, the thing is she does to vlog She's literally so dysfunctional. Uh, yep, weather outside is frightful. There's no fire. I want the light like, on fire, please. I can't stop. No, no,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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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laughs> <laughs> 지금 바람이 저를 앞으로 밀고 있어요. <laughs> 진짜. 와, 어머 너무 이쁘다. <laughs> 뭐야? 아 진짜 이쁜데? 와. 못 걸겠다 아. 저 진짜 날아갈 것 같아요 아. 어, 이제 곧 해가 질 거라서 이제 호텔로 가려고 합니다 1시간 한 1시간 한 운전하고 가겠습니다 아이고, 도착했다. 에이, 자, 호텔 가자. 호텔 가자. 자, 저희 호텔에 이제 도착해서 체크인하려고 합니다. 와! 저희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침대 두 개랑 그리고 여기 화장실 이렇게 작은 거 있고 아주 작은 아기자기한 방이에요. 예! <laughs> yeah! 5분? 오케이. 4분. 아 4번? 신라면 매울 텐데. 똥마라하고. 저는 신라면 맛있는 다시 안먹을 맛이야 맛있는데 다시 안먹는다고? 그럼 안 맛있는거 안, 안 아니야? 매워 별로 왜안 맵게 생겼는데? 근데 매워 지있지 음. 음, 맛있네 음 맵다 음. 오마이갓 좀 많이 매운데? 응 음. 신라면 신라면은 내취 아니야 자 아, 여러분 저는 샤워하고 이제 빨리 자려고 합니다. 너무 피곤해요. <laughs> 그러면 바이 내일 봐요.